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추홀 청소년 미디어톡에서 나온 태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진입니다.
서로 어색하지만 얘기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로의 꿈이 뭔지 한 분씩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먼저 하세요.
아니, 제가 먼저 할까요? 저는 꿈이 아이돌 쪽입니다. 그냥 진짜 생각하는 그 평소에 춤추고 노래하는 그런 아이돌입니다. 지금은 아직 연습생은 아니고 아카데미 학생인데요. 계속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춤추고 학원 갔다가 연습실 가고 노래하고 랩하고 뭐 자기관리 조금 하고 집 가서는 게임하고 <laughs> 네, 그렇게 평소에 일생을 살고 있습니다. 네, 다음 분 한번 얘기 들어도 괜찮을까요?
어, 저는 영화 마케터를 하고 싶은데요. 영화 마케터가 약간 생소하다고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영화 마케터는 영화를 제작을 하고 그 영화의 홍보의 모든 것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예고편을 제작을 한다거나 아니면 굿즈 같은 것들을 제작을 하고 영화 시사회에서 배우분들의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리뷰 관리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꿈을 꾸게 된 이유는 원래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뭔가 소개하고 홍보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즐기는 편인데, 우연히 진로 시간인가? 그때 마케터라는 직업을 소개 들었을 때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마케터도 이제 많잖아요. 영화 마케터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유튜브에서 보다가 영화 마케터 직업 브이로그인가? 그거를 보고 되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하게 되었습니다가 아니라 꾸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호진 학생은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로봇공학자의 꿈을 가지고 있고요. 로봇공학자의 꿈을 가지게 된 이유는 중학교 1학년 때 데니스 옹 교수님이, 데니스 옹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 살짝 유명하신 로봇공학자시거든요. 그 교수님 강의, 아, 잠시만요. 교수님이 강연하시는 걸 보러 가가지고 로봇공학자에 대한 직업을 처음 보고 그 로봇을 만들고 직접 만들고 계획하고 훈련하고 대회 나가는 게 너무 개인적으로 마음에도 들고 신기하고 재밌어서 그때부터 꿈을 꾸게 되었고 지금도 그 꿈에 대해 맨날 뭐 교수님 영상도 보고 글도 보고 하면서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잠깐만요. 제 꿈 가지게 된 이유 궁금하신 분 있나요? 저 이거 꼭 말하고 싶은데.
아, 말씀하세요.
<laughs> 네.
궁금합니다.
그냥 평소에 약간 좀 마니악한 게임 중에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하죠. 그냥 여러 가지 그냥 있는 그런 사람, 주인공들 옆에 막 여러 사람들 나와가지고 야 오늘 뭐하냐라고 하는 그런 흔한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이 시뮬레이션 게임의 주인공은 아니고요. 조연이라고 해야 되나? 주변 사람들이 한 명 있습니다. 주변 사람 중에 연습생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연습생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를 보고 이제 딱 필이 온 거죠. 아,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벌써 1년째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1년째 돼가지만 저한테는 그 게임이 아직까지 기억에 남지만 이름은 기억에 안 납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어떻게 지금까지 1년째 잘 버텨나가고 있는 거 보면 어쩌면 이쪽이 진로 적성에 가장 잘 맞는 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혹시 롤모델 있으세요?
네. 롤모델이요? 롤모델. 솔직히 저는 BTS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BTS보다는 그냥 요즘에 뜨는 뭐 스트레이키즈라든가 더보이즈 아니면 또 뭐 있지?
음.
글쎄요, 제가 덕질하는 게 두 분 그 그룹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에이티즈 이렇게 롤모델이 한 그룹이 아니라 여러 그룹이라서 그냥 그렇게 조금 여러 그룹들을 덕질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많이 좋아해 주세요, 아이돌. <laughs> 요즘 힙합에 사람들이 너무 관심이 빠져 있어서 아이돌을 조금 소홀히 보고 막, 그러고 소홀히 본다기보다는 조금 관심이 없다 보니까 약간 자기들끼리 리그가 되어 있는데 아이돌 래퍼도 랩 잘하니까 좀 봐주시고요. <laughs> 네, 혹시 쇼미 보는 분 있습니까? 전 안 봅니다, 참고로.
아,
아, 네, 전 안 봅니다. 쇼미 보시나요? 보진.
어, 유튜브에 올라오는 짧은 영상만.
아, 유튜브에 올라. 짧게 짧게. 요즘에 뭐 누가 있더라? 요즘 쇼미텐 아주 난리라던데 사람들이 좀 약풀 많이 달고 해서 한 번쯤 보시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이돌도 킹덤이라고 프로가 있었는데요. 그 무대가 참 좋은데 사람들이 많이 안 봐서 좀 아쉬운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네, 요즘 위드 코로나가 또 유행이죠. 유행이라고 하기보단 좀 말이 돌고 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들? 자, 첫 번째로 말할 사람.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다들 11월 되면 백신 접종률도 많이 높아지고 위드 코로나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직까지는 불안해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현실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
확실히 마스크가 얼굴이 되긴 했죠, 이제. <laughs>
가끔 마스크 쓰고 반 친구들 마스크 벗는 모습 보면 완전 다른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쟤 누구야 하는 그런.
딱 마스크 쓴 얼굴이랑 마스크 벗은 얼굴이 다르니까 살짝 코로나가 삶을 많이 변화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서현 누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원래도 사실 코로나 전에도 마스크를 쓰고 다녔기 때문에
어, 저랑 똑같네요.
학교에서 벗긴 했는데 그래서 사실 마스크 쓰는 게 저는 자연스러워서 그렇게 많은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이제 화장을 이제 놀러 갈 때나 그럴 때는 화장을 하게 되니까 화장을 할 때는 아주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원래 얼굴에 막 뾰루지 같은 것도 되게 막 자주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아,
마스크 쓰면.
그쵸, 그쵸.
그래서 위드 코로나가 솔직히 됐으면 좋겠는데 좋겠는 이유 중 하나가 아 근데 위드 코로나 돼도 마스크 쓰지 않나요?
그럴걸요? 아마 마스크를 벗게 되지, 아, 완전 벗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위드 코로나가 됐으면 좋겠는 이유가 일단 아직 다들 학창 시절이 많이 남으셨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제 끝났지만 <laughs>
어,
그래서 많이 아쉽긴 하더라고요. 축제 이런 것도 못하고 저희도 수학여행 취소되고 그래서 많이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음,
약간 학창 시절이 친구들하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니까 위드 코로나가 돼서 다들 많은 추억 쌓았으면 좋겠고 약간 콘서트 같은 것도 가고 싶어서 <laughs> 위드 코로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콘서트. 저도 콘서트 한번 가보고 싶네요. 여태까지 한 번도 아이돌을 실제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저도.
<laughs> 근데 어떻게 꿈이 아이돌이 됐습니다. 예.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 아, 연습생은 한 번 본 적이 있어요.
누구요?
지금은 TO1이라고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번 조금 인기가 많이 없긴 한데 저희 담임 선생님의 조카분이 연습생이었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 결혼식 때 한번 봤습니다.
음.
얼굴 진짜 작더라고요. 근데 키도 작았어요. 나랑 똑같았어. <laughs> 그래서 그 사람한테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는데 연습생이어도 엄청 잘생겼더라고요. 이제 얼굴로 이제 토너먼트 같은 게 했나 봐요. 그래서 아이돌 프로그램 중에 뭐 프로듀스 101 같이 그런 거 했는데 얼굴로만 1등을 올라갔다고 합니다. 진짜 잘생겼었어. 진짜. 아, 그분이 지금은 JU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계신 TO1의 래퍼십니다. 네. 빨간 머리를 지금 하고 계시죠. 그렇게 평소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할 얘기는 많이 생각이 나는데 좀 어색해가지고 지금 말이 나오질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 뭐 좀 인상 깊은 영화라든지 아니면 인상 깊었던 영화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거 하나 질문해줘. 아, 좀, 아,
혹시 좋아하는 영화 있으세요?
어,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바웃 타임
아, 어바웃 타임.
음,
그거를 사실 저는 최근에 봤는데 <laughs> 영화를 약간 미루는 편이라 한 번에 약간 하루를 몰아서 몇 시간씩 영화를 보는 편이라 어, 미드나잇 선 아세요?
아, 음, 미드나잇 선이요?
네.
그거 파리인가?
아,
뉴욕인가? 거기서.
미드나잇 팔인가 그런 것도 있는데 미드나잇 선이라고 네, 다른 거예요.
아, 선은 다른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다 약간 슬픈 쪽이라서 약간 맞아요.
음, 저 어바웃 타임 보고 울었어요. 네.
하루에 슬픈 영화만 몰아보면 약간 정신이 안 좋은. <laughs> 네, 근데 어바웃 타임을 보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 고백하는 씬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그 여자분께 결혼하자고 하는 부분이 가장 유명하고 그걸 보고 되게 남자분이 순박하다는 <laughs> 생각도 들었고 뭔가 결혼에 대한 로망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애기들이 되게 많은데 되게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결혼하고 아, 결혼 아닌데 아무튼 그런 생각이 <laughs> 들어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그렇군요. 혹시 좋아하는 영화 또 있으십니까? 오진 씨.
제가 영화 리뷰만 보고 아,
아, 아,
그럼 드라마라도.
아, 드라마는 옛날에 한 2년인가 1년 전에 인천공항에서 일어나는 일을 비교를 한 드라마였는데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네요.
그럴 수 있죠.
그거 많이 울고 많이 웃고 해가지고 그 드라마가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영화 중에 솔직히 저도 영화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습니다만 요즘 최근에 진짜 본 거는 그 내용이 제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내용이 그거였어요. 차 시트지 밑에 폭탄이 설치돼 있는 그런 영화였는데
아, 아, 아닌데.
인지? 아니,
그 <laughs> 다들 기억이 안 나서 지금 <laughs> 그
아, 잠깐만요. 협상이 아니라.
네, 협상도 내용이 들어가 있죠. 아, 발신 제한.
아, 그, 아,
아,
발신 제한이라고 영화가 있는데 그거 진짜 재밌게 봤어요.
발신 번호, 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음.
전 여친이랑 봤었어요.
아,
네네.
네.
아, <laughs> 넘어갈까요?
아, 네, 넘어갑시다.
<laughs>
네. 네, 뭐 다들 다른 주제로 일단 <laughs> 돌리도록 하죠. 뭐 좋아하는 음식 있으시는 분이 계십니까? 물론 다들 있겠지만 음식 같은?
어떤 거요? 아,
그냥 뭐 치킨이라든가 피자라든가 이런 식상한 거 말고
저는 향신료인데 괜찮은가요?
향신료? 혹시 향신료만 퍼먹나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
<laughs> 아, 저는 날거 좋아해서 회나 초밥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먹으려는 이유 중 하나가 와사비, 그, 아, 와사비가 아니라 고추냉이를 굉장히 좋아해서 좋아합니다.
아, 날거. 어, 고추냉이. 음,
아, 저도 좋아하는 음식이 돈가스인데요.
돈까스.
음,
제가 웬만한 돈가스 안 거르고 돈가스 이름만 붙여 있으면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돈가스를 너무 많이 좋아해서 하루에 한 세 끼, 두 끼를 점심 저녁을 돈가스를 먹었던 적도 있고
어,
와,
오,
연속으로 먹어도 안 질리더라고요.
어,
혹시 맛집 추천?
아, 맞지. 여기는 제물포역 앞에 모미락 아시나요?
아니요.
제물포역 근처를 못 왔습니다.
아,
모미락이라고 뭐 체인점도 많으니까 거기 돈가스가 그래도 제 입맛에는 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진짜 가리지 않고 다 먹긴 합니다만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일본식 라멘이라든가 돈카츠라든가 요즘 규카츠를 제일 맛있게 먹었어요.
음.
직접 구워 먹는 건데 전 아무리 구워도 다 익질 않아가지고 매일 레어로 먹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요즘 민트 초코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잖아요.
호인가요?
전 말하지 않겠습니다. 전 모두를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아요. 뭐,
호이세요?
민초는 사랑이죠.
아, <laughs>
아, 아,
아,
안 맞네요.
정정하겠습니다.
뭐 민초도 아, 솔직히 베라 거는 맛있어요.
저 그, 저도 민초 굉장히 싫어하는데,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근데 서브웨이 민트초코 쿠키는 맛있더라고요.
음, 어, 그거 맛있어요.
네, 그건 맛있었어요.
아, 그거에 대한 일화가 또 있습니다.
근데,
친구가 그거 가가지고 30개인가 사왔어요.
와,
맛있겠네요.
친구가 민트 초코 진짜 좋아해서
와,
가가지고 애들 다 4개, 2개 샀는데 저는 30개 주세요 하니까 알바생이 갑자기 눈이 확 떠지면서 30개요? 라고 하는 그런 일화가 또 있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맞죠? 맛있죠? 일단
정말 뜬금없는데, 혹시 MBTI 뭔지 물어봐도 돼요?
MBTI요? MBTI ENTP입니다.
저 인프피니까 INFP?
아,
어떻게 되시나요?
저 ENFP 나왔습니다.
ENFP. 어, 이거 제가 솔직히 말하면 MBTI를 잘 몰라요. 아, 근데 보면은 다 맞긴 하더라고요.
아, 전 되게 과몰입하는 타입이라.
과몰입. 저도 게임에 과몰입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진로가.
그리고 어떤 그 로봇공학자 지망생으로서 어떤 꿈꾸는 미래, 뭐 직업의 변화 이런 거 좀 고민하지 않았나? 그런 거 좀 대화 마지막으로 나누고 좀 질문 좀 해주세요.
네.
이번 너가 한번 질문해봐.
어, 기계인가요? 로봇인가요? 하고 싶다는 일이 뭐였죠?
아, 로봇공학사가 기계에 대한 걸 그 기계를 코딩하고 움직이게 하는 거니까.
어, 음. 혹시 그럼 만들고 싶은 로봇이나 아니면 자기가 생각하는 미래 사회의 모습이 어떨지. <laughs> 아, 너무 진지한가?
아,
좋아요.
우선 생각했던 로봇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로봇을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랑, 아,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로봇. 뭐 요즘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게 물론 요즘 시스템도 잘 나오긴 하지만 뭐 상황을 알려줄 수도 있고 거동이 불편하면 거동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로봇을 제가 생각해보고 실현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도움되는 로봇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혹시 만들어 보신 적도 있으세요?
아, 코딩은 요즘 연습 중이고요.
아,
그냥 초등학교 때 로봇반 들어가서 그냥
초등학교. 아, 그 키트 나오는 거 그거.
아,
키트로 그냥 설명서 보고 했었죠.
아, 저도 해봤어요, 그거. 초등학교 1학년 때 많이 해봤죠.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